안녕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육해공입니다.
야, 비와 비와. 너 비 오는데 왜 이런 날씨로 잡았냐 도대체? 어?
아니 그게 내 뜻대로 돼?
어?
다 젖었다.
여러분 밖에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
갑자기 비가 와요.
기상예보는 안 온다고 했어.
지금 사운드가 불릴 수 있어.
그러니까
빗소리랑 사운드가 불릴 수 있다고. 소리 크게 해줘야 돼.
저희는 경성대학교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.
경성대 부경대.
뭘 할 거냐?
뭘 할 건데?
인형 뽑기입니다.
또 인형 뽑기야?
부산대에 이어서 2탄!
또?
있다!
뭐 대학교마다 돌아다니면서 다 할 거야?
또 맞박이야?
더 강력해진 벌칙으로 돌아왔습니다.
더 강력해졌다고?
뭐
뭔데?
뭔데?
여기 건방지네.
맞박 2대.
맞박 2대,
맞박 2대.
맞바꾸대.
맞박 2대 갑시다.
그러면
맞박 3대.
야, 너도 포함할 거야?
2대 갑시다. 2대.
너도 포함할 거야?
뭘?
너도 인형 뽑기 할 거냐고. 있잖아.
나는 영상에 나올 수가 없는데 무슨.
찍어주면 되냐 우리가.
아니 해달이 병도 해. 괜찮아.
그래, 니도 하고 니도 총 10,000원씩 해가지고 진 사람 맞박 세대. 그럼 총 3명한테 맞으니까 3 곱하기 3 9대.
9대.
9대 좋다.
<laughs> 야, 이마 불나겠다.
그래.
콜 콜, 콜, 콜.
야,
작은 인형 3점, 중간 인형 10점, 피규어 포함입니다. 그리고 큰 대형 인형 뽑으면 끝나는 걸로.
그냥 그 사람 그냥 제외.
야, 저런 것처럼 큰 거.
오케이. 자, 가자.
왕코.
또 바꿨습니다. 인형 뽑기를 그만해야 되는데.
이거 안 닿이지 않을까?
시험만 10원만 이거 얘.
걔 논논이신데. 걔 논논이신데.
예.
야, 뭐 하냐? 너 그 될 거 같냐?
그럼 돼 임마.
안 돼. 그게 되면 내 손에 장애지진다, 누나.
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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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라.
오!
어! 아, 아깝다.
오!
장질 수 있었는데.
이제 저기서는 더 이상 옮기지 못하죠.
제대로.
따따라라
안 가. 그 되면 내 손에 장애지진다니까.
대라! 대라!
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. 과연
오, 잘 잡았다.
다 놓는 위치, 놓는 위치.
넣는다.
근데 안 놓는 위치로 갔어요.
야, 이렇게 3,000원 쓰고 돈 다 쓰자마자 내가 저거 3점짜리 간다.
이렇게.
<laughs>
아 돌았어. 나이스.
아싸, 안 됐다. 절대 안 되죠.
잘 잡았는데.
잘 잡았죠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
힘이 약해요.
안 돼, 안 돼.
아, 넣는 저거.
야, 4,000원, 4,000원. 4,000원 가자.
아이,
가자.
4,000원 가자.
가, 괜찮아. 돼.
딴 데가, 딴 데가, 미친놈아, 딴 데가.
최마루 병장 지금 시도합니다.
니들 바뀐 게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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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따라라라라라따. 아, 막혔다. 어?
나이스, 나이스. 바뀌어서 안 돼.
7,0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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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,000원,
바뀌었다고 1,000원만 해봐.
얘 왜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나대냐.
7,000원.
<laughs> 아직 좀 빼고 싶네. 자, 가자. 다음.
떠요.
안 터졌어. 안 터졌어.
멘탈 터졌어요.
안 터졌어. 안 터졌어.
누가 봐도 멘탈 터졌어요.
안 터졌어요 아직. 얘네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
그렇지.
그치? 오케이, 가자.
니 결과 지금 니 결과 암담하고.
가자고. <laughs>
과연.
눌러보자.
오! 딱 잡아. 오!
따라라라라 오.
뭐 오야 안 돼.
빠빠라빠바바
오, 잘 잡아. 안 놔, 안 놔.
뭐 오야
빠빠빠바.
이기기 안 놔.
안 돼.
이기기 안 놔!
아!
안 된다 안 된다.
아니야, 조금만 더 기다려.
아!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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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기다려.
아!
야, 건들지 마.
건들지 마, 건들지 마.
나이스.
오!
아.
하나.
니 여기서 니.
하트 뿅뿅.
여기서 니 그 채널
야, 갑시다 여러분.
아, 딴.
작은 거 잡아야 돼. 큰 거는 잘 안 들려.
7,000원. 어? 밀리나요?
아하, 차지 마.
밀린다요?
어!
와, 대박!
와, 근데 이거 뭐야?
이거 뭐야?
세 개.
9점 뽑았습니다.
94일생. 김솔명장이랑은 비교가 안 되죠.
과연? 안 돼.
아니야, 이건 눕히려는 시도일 뿐이야.
눕히려는 시도?
이렇게 1,000원 날라왔습니다.
눕힐.
5천 넣어 그냥. 나 같으면 5,000원 넣었다. 이거 뽑을 수 있겠는데. 나 같으면 5,000원 넣는다.
가라, 썬더 드래곤!
안 돼, 이거 안 돼. 절대 안 돼.
안 되면서 왜 하라 했냐?
<laughs> 와, 잘 누웠다, 잘 누웠다.
잘 누웠다. <laughs> 아, 정도 나가는 거.
와, 나 같으면 5,000원 넣었다.
야, 누웠다. 5,000원 누웠다.
1,000원으로 뽕을 뽑겠다.
3, 2.
아이, 집게 너무 너무 벌어졌어.
아, 조금 더 아래라 해서 아래로 왔는데 위에 없어. 위에가 맞았어.
어우씨.
아, 나 한 방인데.
하지 말라는 거 같은데?
아니야, 해야 돼, 해야 돼.
하지 말래.
아, 해라, 하래.
아니야, 해. <laughs>
어떻게든 넣어준다. 와, 와 이렇게 친절할 때가.
니는 무조건 해야 돼. 할 수밖에 없어. 너 운명이야.
올린 자리인데.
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.
아니!
야! 탑이 높아.
저거 걸려.
아, 탑이 높아. 탑이 높아. 이씨.
아, 마음이 아파. 야, 1,000원 나왔다.
더 너무 높아.
절대 못 꼴찌 나올 절대까지 나오겠지.
여러분, 성공했습니다.
빨리 넣는 게 낫다.
간간.
일단 이걸로 할래.
뭐하냐? <laughs> 1,000원을 막 땅바닥에 갖다 쳐버렸네. <laughs> 뭐하냐?
지 혼자 뭐 초세고 다 해.
<laughs> 오!
오! 끼었어! 끼었어! 꼈어! 꼈어! 잘 잡았어!
안 돼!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.
이거 뽑으려고 싸워요. 인성 쓰레기들. 이거 초등학생분들이 해두고 가신 건데 인성 쓰레기들 보십시오.
누가 했다는 게 중요하냐고.
마지막 1,000원. 아, 날렸어요.
됐다 됐다. 나이스 나이스.
아, 끝났어.
한 개만 올려두고 꺼져라. 한 개만 올려두고 꺼져라. 좀 안 하면 되지만 너는 돈이 날라간다. 아 꺼져 꺼져 꺼져.
밥이라도 부쉈어야지 멍청아.
야, 1,000원 남은 음식이야. 1,000원 남은 음식. 잘 생각했다 임마.
동장병장 넣었어. 동장병장 넣었어.
와, 신중하다.
됐다 됐다.
나가리야.
<laughs>
다 건드는 순간 남도 못하고 너도 못한다.
와, 진짜 다 건드렸네.
와. 어? 어?
아!
아!
내가 1,000원 날렸어.
현재 시각 3시 57분.
피규어 짱이에요.
밑에 피피? 니 밑에 피피? 이거 동짱병장이 제
아, 돈다.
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생각에는 오늘 안 되는 날인가 보다. 씨. 쟤 외국인 아니야?
뭐야?
먹었다.
어?
먹었다.
어?
먹었다.
어?
1,000원 먹었어.
아싸 5,000원 나왔다.
1,000원 먹었어. 5,000원 나왔어.
움직였죠, 열? 이거 할 거예요, 열?
나 같으면 5,000원짜리 그냥 다 때려 박았다. 5,000원짜리.
야, 니
나 같아도.
마지막. <laughs> 나 그냥 갈래.
빨리 해. 아.
나, 야, 이씨. 이거.
샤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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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블.
아, 5,000원짜리 한 방에 먹었어.
절대 안 돼.
일단 돌려놓고, 일단 돌려놓자.
도네? 도네? 계속 도네. 얘 계속 돌아 이거.
한번 돌려보고. 아, 망했다.
진짜 정중앙에 해야 돼.
밑에 쳐봐, 밑에.
밑에? 어! 어!
저기를 왜 때려?
아 진짜 아니야.
저길 왜 때려?
어!
여기 왜 때리는 거지? 여기 왜 때리죠?
야, 안 된다니까. 포기해.
뭘 포기해, 이미 넣었는데. <laughs> 이제 4번 남았습니다. 잘 때렸다. 밀렸어, 밀렸어.
되겠는데? 되겠는데?
조금 밀리네.
밀렸어, 밀렸어. 두 번 안에 할 수 있다! 이기는 거야. 그냥 이기는 거야. 바로 이기는 거야.
그냥 이기는 거야, 네가.
아, 돈다.
아, 안 미네. <coughs> 안 밀리는데 이거.
위에 때려야 돼.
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. 봐라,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.
와! 따! 따! 아, 씨!
와! 잘 밀었어.
와, 이거 진짜, 야, 진짜.
하나 남았는데?
아, 내 차례다. 내 거야 이거. 이거 내 거야.
야, 하나 남았는데?
5,000원 준비 갑니다. 아래.
힘 나오.
아, 또 망했다!
나이스! 내 거!
아! 아!
My precious!
그걸 뺄까? 아따, 그거는 빼자.
야, 이거 안 된다 이거.
내가 이걸.
해봐라 아니 절대 안 돼.
끝났죠 열, 끝났죠 열.
어차피 이거 해도 본전이라서.
병장 지금 3,000원 남은 거 1,000원 썼어요 열.
오 진짜 빨리 내려간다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이게 초가 빨리 빨리, 잘 받아.
야, 그거 잘 잡았어. 백감.
거북. 어 잠시.
아, 나?
X 빨리 가네. 씨.
2초 초 몇?
1,000원 남았습니다.
야, 하나라도 하자. 야, 저기 가자.
라스트 1,000원.
가자.
마지막 1,000원입니다, 여러분.
가자.
네, 지금 작은 인형 3개가 우승할 판이에요. 처음에 비웃었는데.
여러분, 제가 오늘 성공합니다, 제가.
아, 좀 심각해요.
하나만 올리면 될 것 같은데.
마지막 1,000원이거든요. 자,
잡았어요.
잘 잡았어, 잘 잡았어.
잡았어요. 잡았어요.
과연?
제발, 제발.
아,
끝났다.
아쉽다.
유유 빵점.
1,000원.
마지막 1,000원입니다.
여기서 날 꺼내줘. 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. 꺼내줘. 제발.
잡았어, 일단. 오, 좋은데요?
아, 왜 그렇게 밀어?
바이. 아, 끝. 바이.
빵점.
자, 여러분, 인형 뽑기가 끝이 났습니다. 점수는 그래, 저 혼자 9점입니다. 저 혼자 9점이고 나머지는 다 빵점인 걸로. 그래서 이제 벌칙해야죠, 벌칙.
대박.
누가 먼저 맞을래?
가위바위보 몰빵 하시겠습니까? 하실 콜 가능합니까?
해.
아, 저 하기 싫.
가위바위보 몰빵입니다. 아홉 방입니다. 빠이빠이 빠, 빠이빠이 빠. 나이스.
야, 어디 앉을래?
요즘 운이 너무 안 좋아요.
야, 여기 앉을래? 그냥?
왜 이러는 건지, 내가 뭘 잘못한 건지, 세상이 이제 절 버린 건지. 운이 너무 안 좋아요, 운이.
간편하게, 처음엔 간편하게 때릴게.
아, 가기 전에 담배 한 대는 괜찮잖아.
안 돼요.
아, 재미없다. 씨.
제대로 할게요.
그래, 가서 발로 차고 막 그래야지.
이쪽에서 찍어, 이쪽에서.
두 대. 오.
라스트 진짜 세게.
제가 이겼습니다. 아프지 않아요. 제 말인 강철이거든요. 여러분, 평소에 딱밤을 많이 맞아두시면 저런 놈쯤에 딱밤 따위 두렵지 않아요. 저 벌써 손목이 나가서 저러고 있는 찌질한 모습. 이것이 바로 클래스, 클래스, 클래스.
여기까지 경성대 부경대 앞에서 6이었습니다.
고. 이겼습니다.
구독과
좋아요.
댓글까지.
<laughs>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
아, 이겼잖아.